팬들 충격, 정서주의 11월 비밀 일정 전격 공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월드스타 정서주, 의 11월 비밀 일정이 외부로 유출되면서 팬들 사이에서 일대 소동이 벌어지고 있다. 지난 몇 주간 어떠한 공식 일정도 공개되지 않았던 그였기에 이번 사태는 단순한 스케줄 유출을 넘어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는 불길한 예감마저 불러일으킨다. 특히나 정서주는 데뷔 이후 줄곧 팬들과의 약속과 소통을 무엇보다 중시해온 아티스트였다. 그런 그가 예고 없이 모습을 감추고 비밀스럽게 해외를 오가며 활동을 이어갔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충격을 넘어 일종의 배신감으로 다가오고 있다. 그러나 동시에 그를 오랫동안 지켜봐온 이들일수록 알고 있다. 정서주는 절대 아무 이유 없이 움직이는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SNS와 팬 커뮤니티는 이미 초긴장 상태다. 베를린, 뉴욕, 도쿄, 전 세계 곳곳에서 포착된 그의 모습과 단편적인 정보들이 이어 붙여지며 거대한 퍼즐처럼 11월의 진실을 향한 추론이 쏟아지고 있다. 어떤 팬은 이번 일정을 보면 단순한 촬영이나 화보 수준이 아니다. 프로젝트급이다. 라며 확신에 찬 의견을 내놓았고, 또 다른 팬은 차기 앨범 준비? 아니야, 이건 뭔가 더 커. 라며 미스터리한 분위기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그의 행방에 대한 관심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이제는 언론과 업계 전반에 주목을 받고 있다. 몇몇 관계자들은 익명을 전제로 정서주의 11월은 그의 커리어에서 터닝포인트가 될 것이다. 지금은 말할 수 없지만 곧 모두가 알게 될 것 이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이 말 한마디는 오히려 더 큰 궁금증과 상상력을 자극하며 정서주라는 이름이 하루 종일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데 충분했다. 과연 정서주는 그 시간 동안 누구를 만나 어떤 대화를 나누었고 어떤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으며 무엇을 위해 그렇게 철저히 모든 걸 숨겼던 것일까? 이 모든 행보의 끝은 또 하나의 글로벌 도약일까? 아니면 팬들을 향한 거대한 깜짝 선물일까? 한 가지 분명한 건 11월의 비밀은 단순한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라 정서주라는 아티스트가 그리는 더 큰 그림의 시작점이라는 사실이다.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첫 장을 넘겼을 뿐이다. 숨막히는 전개는 지금부터 시작된다. 현지 시간으로 11월 2일 저녁, 독일 베를린의 한 고즈넉한 독립영화제 현장에서 올라온 단 한 장의 사진이 팬덤을 술렁이게 만들었다. 익명의 SNS 계정에 의해 게시된 이 사진은 언뜻 보면 흔한 스냅샷 같지만 팬들의 눈은 단번에 그 속의 인물을 포착해냈다. 선글라스와 모자로 얼굴의 대부분을 가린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서주만이 가질 수 있는 독특한 분위기와 실루엣, 그리고 미세한 귀의 윤곽까지 열성 팬들에게는 숨길 수 없는 결정적인 단서였다.
순식간에 수천 건의 리트윗과 댓글이 달리며 해당 사진은 일파만파로 퍼졌고 각국의 팬 커뮤니티에서는 분석과 토론이 끊이지 않았다. 과연 그가 왜 그 자리에 있었는지, 누구와 함께였는지, 무엇을 위해 모습을 드러낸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시간과 함께 증폭되기 시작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이 영화제가 단순한 상영회가 아니라 차기 글로벌 프로젝트로 주목받는 영화 Echo of You의 비공식 private screening이 열리는 자리였다는 점이다. 이 작품은 LA를 기반으로 활동 중인 한국계 미국인 감독이 연출을 맡았으며 장르와 줄거리조차 외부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완전 기밀 프로젝트로 유명했다. 특히 캐스팅 명단은 지금까지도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기에 정서주의 등장은 단순한 관람객이 아니라 배우로서의 참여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고 있다. 일부 현장 목격자들은 그가 상영 후 사라진 감독과 함께 VIP 라운지로 들어가는 걸 봤다는 증언도 덧붙이며 루머에 불을 지폈다. 해당 목격담이 사실이라면 이는 정서주의 스크린 복귀이자 첫 해외 영화 데뷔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다. 과연 그는 단순한 게스트였을까? 아니면 이미 촬영을 마친 숨은 주연일까? 이 의문은 곧 팬들 사이에서 하나의 확신으로 바뀌고 있다. 베를린에서 시작된 한 장의 사진은 이제 정서주의 글로벌 행보를 예고하는 거대한 시그널로 읽히고 있다. 불과 일주일 뒤인 11월 9일, 이번에는 미국 뉴욕에서 또 다른 목격담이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맨해튼 중심부에 위치한 한 고급 음반 스튜디오 앞, 검정 후드티의 얼굴을 거의 가린 채 등장한 의문의 인물이 포착되었고, 그 주변을 우연히 지나가던 팬들 사이에서는 곧 정서주라는 이름이 조용히, 그러나 확신에 차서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스튜디오 건물에서 나오는 그 순간, 한 팬은 그의 목소리를 직접 들었다며 떨리는 손으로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적었다. 그가 문을 열며 Thanks, see you soon이라고 말했어요. 너무 짧은 순간이었지만 서주 오빠 특유의 목소리 톤은 잊을 수가 없어요. 이 짧은 목격담은 곧 전 세계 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다. 팬들은 녹음 스튜디오의 위치, 출입 시간, 심지어 CCTV 위치까지 추적하며 정서주의 존재를 뒷받침할 단서를 모으기 시작했고, 이윽고 한 가지 강력한 추측이 수면 위로 떠올랐다. 정서주가 드디어 영어 싱글을 녹음하고 있다는 것. 그것도 미국 현지 프로듀서들과 함께 말이다. 업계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해당 스튜디오는 세계적인 팝스타들이 즐겨 찾는 장소로 비욘세, 위켄드, 두아리파 등이 최근 프로젝트를 준비했던 바로 그곳이었다. 정서주가 그 스튜디오를 방문했다는 것은 단순한 여행이나 관광의 차원이 아닌 철저하게 준비된 음악 활동의 일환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다. 루머는 점점 현실감을 얻기 시작했고, 그가 드디어 미국 시장을 정조준한 본격적인 솔로 프로젝트에 돌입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다.
만약 이 모든 추측이 사실이라면 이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K-팝과 글로벌 음악 시장 모두에 충격을 안겨줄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수많은 아이돌이 미국 데뷔를 시도해왔지만 정서주는 단순히 도전이 아닌 정조준을 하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다르다. 그는 철저한 준비와 감각적인 기획으로 지금껏 모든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어왔으며 이번에도 예외는 아닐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팬들은 안다. 서주는 언제나 가장 조용할 때 가장 큰 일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11월 14일 정서주의 미스터리한 11월 일정은 또 한 번 새로운 방향으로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장소는 일본 도쿄의 중심, 고급 상업지구로 손꼽히는 긴자 거리. 이곳에서 목격된 그는 다름 아닌 세계적인 럭셔리 브랜드 비사의 회장과 나란히 걸으며 대화를 나누는 장면으로 현지 팬들의 카메라에 포착되었다. 브랜드 이름은 철저히 비공식이었지만 그들과의 친밀한 분위기와 회장과의 단독 동행이라는 사실만으로도 그 무게감은 단숨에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동안 비사는 글로벌 이미지 재정비를 위한 대대적인 브랜드 repositioning을 암시해왔으며 공식 모델 교체를 앞두고 있다는 소문이 업계에서 끊이지 않았다. 그러던 가운데 정서주의 등장은 단순한 미팅이나 친분이 아닌 브랜드의 차세대 얼굴로서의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는 결정적 장면으로 받아들여졌다. 업계 내부 관계자는 신중하게 말을 아끼면서도 의미심장한 평가를 남겼다. 정서주는 단순한 아이돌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의 문화이자 트렌드입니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소비자들의 관심은 움직이고 시장은 반응합니다. 그가 가진 이미지와 아우라는 비사의 미래와 놀라울 정도로 잘 어울립니다. 이 발언이 전해지자마자 팬들뿐만 아니라 패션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숱한 추측이 이어졌다. 과연 정서주가 단순한 캠페인 모델로 기용되는 것인지 아니면 브랜드 앰버서더 이상의 전략적 파트너로 발탁된 것인지에 대한 설왕설래가 커져만 갔다. 특히 그의 착용 아이템, 동선, 함께 탄 차량까지 분석하려는 시도가 이어지며 SNS는 순식간에 실시간 피드로 가득 찼다. 만약 이 협업이 현실화된다면 이는 단순한 연예인 X 브랜드의 만남을 넘어서 아시아 아티스트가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전례 없는 사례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리고 팬들은 알고 있다. 정서주는 언제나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인물이라는 것을. 그가 긴자거리에서 걸었던 짧은 몇 걸음은 어쩌면 지금 이 순간 세계 패션 판도를 뒤흔들기 위한 첫 발걸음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정서주의 이 모든 미스터리한 행보의 중심에는 과연 무엇이 자리하고 있는 것일까? 베를린에서 시작해 뉴욕, 도쿄까지 이어진 숨가쁜 일정의 실체를 파헤치던 팬들은 마침내 하나의 공통된 실마리에 도달하게 된다. 팬 커뮤니티 서주겔에서는 이 단서를 프로젝트 S라는 이름으로 명명하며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기 시작했다. 이 의문의 프로젝트 명칭은 사실 정서주가 지난 10월 마지막 팬미팅 말미에 남긴 짧지만 강렬한 한마디에서 비롯되었다. 당시 그는 눈을 반짝이며 이렇게 말했다. 11월엔 아주 특별한 걸 준비 중이에요. 아직은 말할 수 없지만 기다릴 가치가 있을 거예요. 그 순간엔 단순한 덕담처럼 들렸던 이 말이 이제 와서는 팬들에게 거의 예언처럼 들리기 시작한 것이다. 정서주의 행방이 하나씩 드러날 때마다 이 프로젝트 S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치밀하게 설계된 글로벌 프로젝트의 코드명이 아니냐는 의심이 짙어지고 있다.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프로젝트 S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쏟아지고 있다. 그중 가장 설득력 있는 몇 가지 가설은 다음과 같다. 오랜 시간 기다려온 그의 솔로 데뷔가 드디어 현실화되는 것은 아닐까? 해외 음반 스튜디오에서의 목격담과 최근 음반업계의 움직임은 이를 강하게 뒷받침하고 있다. 글로벌 OTT 플랫폼과 손잡은 드라마 시리즈 출연설도 유력하다. 베를린 영화제에서의 등장과 정체불명의 감독과의 접촉은 우연이라기엔 너무 절묘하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비밀 컬래버레이션 혹은 세계적인 스타와의 협업이 물밑에서 진행 중이라는 설도 점점 힘을 얻고 있다. 직접 기획, 작사, 작곡까지 도맡은 자체 프로듀싱 앨범의 신호탄일 수도 있다. 정서주는 이미 예전부터 음악적 독립성과 실험에 대한 욕심을 밝혀온 바 있다. 이처럼 프로젝트 S는 단순한 키워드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다. 그것은 팬들의 기대, 추억, 그리고 앞으로의 정서주 월드를 향한 초대장처럼 다가온다. 정서주는 그동안 항상 생각보다 더 큰 그림을 준비해온 인물이었기에 이번 역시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일 가능성이 높다. 모든 퍼즐 조각은 이제 거의 맞춰지고 있다. 그러나 마지막 조각, 바로 S의 정체가 드러나는 그 순간 정서주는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할 준비를 마쳤을지도 모른다. 정서주의 연이은 미스터리한 행보에 팬들과 언론이 들썩이는 가운데 그의 소속사인 제이아트 엔터테인먼트는 여전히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다. 공식적인 발표는커녕 보도자료 한 줄조차 내놓지 않은 채 침묵을 지키는 그들의 태도는 궁금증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 정도면 의도적인 침묵이다 라고 말하며 소속사의 노코멘트 전략이 정서주가 준비 중인 프로젝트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일종의 연출이라는 해석까지 내놓고 있다.
그러나 그렇게 완전히 벽처럼 굳어있던 정보의 흐름 속에서 익명을 요구한 소속사 내부 관계자의 발언 하나가 조용히 흘러나왔다. 짧지만 묵직한 그 한마디는 팬들의 상상력을 또 한 번 자극했다. 정서주 씨의 활동은 이제 국내라는 울타리를 넘어 글로벌 시장을 정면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11월은 단지 공백기가 아니라 그 비상을 위한 치밀한 준비의 시간이었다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확인이나 해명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선언이자 예고였다. 정서주가 단지 컴백을 준비 중인 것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차원의 무대를 향해 날개를 펼치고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소속사의 침묵과 단편적인 코멘트는 마치 퍼즐 조각처럼 흩어져 있지만 그 조각들을 조심스럽게 맞춰가다 보면 한 가지 분명한 그림이 떠오른다. 바로 정서주가 지금껏 우리가 알던 아이돌, 배우, 셀럽이라는 타이틀조차 넘어서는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아티스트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11월이라는 시간이었다는 것. 아직 베일은 벗겨지지 않았지만 이제는 누구도 그의 다음 행보를 가볍게 볼 수 없다. 소속사의 침묵조차도 이제는 일종의 메시지처럼 느껴지는 지금, 세상이 다시 정서주라는 이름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수수께끼처럼 엮인 정서주의 11월 행보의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놀라움을 넘어 설렘과 긴장감, 그리고 무언가 거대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감으로 가득 차 있다. 정서주의 SNS가 잠잠한 와중에도 그의 이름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트렌드 차트를 하루도 빠짐없이 장식하고 있으며 각종 팬 플랫폼에서는 하루가 멀다 하고 분석, 추측, 기대가 쏟아지고 있다. 무엇보다도 팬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날짜는 다가오는 12월 1일이다. 바로 그날 정서주의 공식 팬미팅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단순한 팬 서비스의 자리를 넘어 이번 팬미팅은 모든 비밀이 밝혀질 무대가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 일정이 공개된 직후부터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되었고 해외 팬들까지 실시간 중계를 요청하며 플랫폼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정서주의 귀환을 기다리고 있다. 어떤 이는 그가 남긴 SNS 게시물 속 색상이나 이모지 하나하나를 해석하며 의미를 찾고, 또 어떤 이는 과거 인터뷰와 영상을 돌려보며 이번 프로젝트의 실마리를 찾아내고 있다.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기다림을 넘어 팬과 아티스트 사이에 존재하는 깊은 유대감과 신뢰의 증거로 읽힌다. 팬 커뮤니티 서준애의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서프라이즈든 쇼크든 우리는 늘 준비되어 있어요. 서주야, 빨리 돌아와줘. 어떤 모습이든 우린 너를 응원해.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성장과 변화를 함께 지켜보고 그 여정에 함께 걸어온 동반자로서의 응답이다. 정서주가 조용히 쌓아온 시간만큼 팬들의 기다림 또한 조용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았다.
이제 모두의 시선은 단 하나의 무대로 향한다. 12월 1일, 그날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베일이 벗겨지는 그 순간, 우리는 또 한 번 정서주라는 이름의 새로운 챕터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정서주의 11월은 단순한 스케줄의 나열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서사이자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세계를 새롭게 다시 쓰는 과정이었다. 베를린의 영화제에서부터 뉴욕의 녹음실, 그리고 도쿄 긴자의 비밀 미팅까지 그의 모든 행보는 치밀하게 설계된 듯하면서도 예측 불가능했다. 그가 남긴 단서 하나하나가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그가 감춘 침묵은 오히려 더 큰 파동을 만들어냈다. 이번 11월의 비밀 일정은 명확히 말해준다. 정서주는 더 이상 아이돌이라는 좁은 울타리 안에 머물 인물이 아니다. 그는 음악과 연기, 패션과 예술, 그리고 감정의 언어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완전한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 세상이 아직 알아차리기 전에 그는 이미 다음 단계로 나아가 있었고, 그 발자취는 어느새 새로운 흐름이 되어 문화 전반에 번지고 있다. 그가 준비하고 있는 무언가는 단순한 신곡이나 작품 발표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다. 그것은 정서주라는 이름의 재정의, 그리고 K-아티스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서막일지도 모른다. 그의 11월은 숨 고르기였고 그 침묵은 폭풍전야였다. 이제 모든 조명이 꺼지고 무대가 다시 밝아질 때 우리는 또 한 번 놀라게 될 것이다. 정서주는 언제나 그래왔듯 세상이 예측하는 한계를 가볍게 뛰어넘으며 자신의 길을 만들어갈 것이다. 11월은 그저 서막이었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